Hey, I think that you're in over your head. Now I'm done talking. This time I might go out with my friends. And I don't want your sad blue eyes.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Like I need my territory. So why are you still so needy? You're in over your head. Phone is ringing, always at a bad time. Every time you flash your name. Always leaving, then you got me chasing you like I'm the one to blame. Oh, I don't wanna fight you, but now you're so rude. 'Cause you love drama. 'Cause you love drama. You love drama.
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TV의 장현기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전라남도 장성군 서삼면에 위치한 욜로캠핑카에 방문했습니다. 욜로캠핑카는 이카운티, 레스타, 에어로타운, 버스 캠핑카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업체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르노마스터 기반으로 한 욜로마스터 차량이 출시가 되어서 찾아왔습니다. 이 차량의 베이스 차량은 르노마스터 프리미엄 3밴 차량을 가지고 3인 탑승, 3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로 제작이 되었고요. 이 차량의 특징은 바닥 난방, 히팅 난방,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독립 샤워실이 탑재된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요, 차량 별도로 부가세 포함해서 약 2870만원에 제작이 가능하고요. 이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이 차량의 리뷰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현재 코로나가 상당히 기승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자, 그러면 욜로 캠핑카에서 새롭게 제작한 욜로마스터의 실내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욜로마스터의 차량 규격은 길이 5550, 너비 2020, 높이 2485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욜로캠핑카에서 제작한 욜로마스터의 차량 제원은요, 3m 어닝과 어닝 조명 등 주행 충전, 한전 충전, 솔라 260W, 인산철 배터리 600A, 정현파 인버터 3kW, 맥스히터 5.0 바닥난방, 히팅난방 온수, 도메틱 루프 에어컨과 맥스팬, 청수 150리터, 오수 50리터 외부 샤워기, 100리터 DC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독립 샤워실, 고정식 좌변기, 24인치 LEDTV와 블루투스 오디오, 출입문 하탈도어, 방충망, 스텝 발판 등등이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 탑승석을 보시겠는데요. 이 차량의 운전 자격은 2종 보통면허 이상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조수석 뒤로는 3m 피아마 어닝과 어닝 조명 등 되어 있고요. 출입문 좌측으로는 냉온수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샤워기를 설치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후면을 보시겠는데요. 번호판 위로는 블랙박스 카메라, 후방 상시 카메라 설치를 하였고요. 후면도 안쪽에는 상당히 넓은 트렁크 외부 수납장, 서랍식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수납장 사이에는 quick connecting 방식의 150리터 물 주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50리터의 오수통과 드레인 밸브 설치를 하였습니다. 운전석 뒤로는 카세트 좌변기 배출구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거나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인입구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바닥에는 1단 보조 발판을 설치하였고요. 이 차량은 르노마스터의 슬라이딩 도어를 탈거한 다음 고정형 독일 하탈 도어를 시공하였습니다. 자, 그럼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To rivers outside, writing down all the things that I miss, and in the letters you take form. No, I won't go back tonight with the habits of the restless me. I'm leaving all that stuff behind. We can start all over in our hometown, running free. It could be everything that we were chasing. I'm impatient just to see how you make everything fall into place. How you make everything fall into place. Oh yeah, you make everything. I'm the first one to get off at the station. There's something in the air that I can't place. And now I see a silhouette in the dark. It's like time has stood still. I'm gonna hold you tighter this time around. Now feeling like I need to escape. The world outside only made me numb. 'Cause I just wanna be here in our hometown, running free. It could be everything that we were chasing. I'm impatient just to see how you make everything fall into place. How you make everything fall into place. Ooh, yeah, you make everything. It's just like the saying.
출입문 좌측에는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과 각종 조명 스위치, 그 옆으로는 싱크대 파트인데요. 싱크대 전용 상부 수납장 되어 있고요.
컨트롤 패널 우측에는 양념통 수납장과 운전석과 싱크대 사이에는 방충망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상부 수납장 아래에는 사각형의 개수대 매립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에는 확장 슬라이딩 싱크대를 적용하였습니다. 개수대 아래에는 전자레인지와 전자레인지 주위에는 각종 싱크대용 서랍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옆으로는 100리터의 two-door DC 냉장고 설치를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화장실 및 샤워실을 보시겠는데요. 천장에는 터치식 LED 조명등과 벽면에는 all 방수 처리를 하였고요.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과 세면대와 샤워 수전, 좌변기는 일체형 좌변기를 적용하였습니다. 샤워실과 싱크대 사이 천정에는 환풍용 맥스팬이 설치되었습니다. 샤워실 좌측에는 맥스히터 5.0 컨트롤러와 블루투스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 스카이라이프 셋탑박스 설치되었습니다. 그 밑으로는 옷 및 이불을 넣을 수 있는 다용도 수납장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서랍식 수납장도 마련이 되었습니다. 수납장 밑에는 난방용 히터 송풍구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거실 겸 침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거실 양옆에 상부에는 상부 수납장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구매자의 요청에 따라 all 편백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하이그로시나 무늬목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상부 수납장 안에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 창문 옆으로는 24인치 LED TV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TV 밑으로는 온수매트 커넥터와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도메틱사의 시스템 에어컨, 그 옆으로는 LED 겸용 다기능 썬루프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변환 테이블과 소파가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았는데요. 변환 테이블은 전동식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 변환 베드에 제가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제 키는 174이고요. 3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 베드의 사이즈는 1900에 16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거실 사이드 벽면에는 LED 무드등과 시가잭 양옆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도어에도 다기능 창문 양옆에 설치를 하였습니다. 트렁크 도어 안쪽에는 풀다운 방식의 스크린 방충망이 시공되었습니다. 출입문 우측에는 신발 및 다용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서랍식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출입문 안쪽에는 미닫이 방충망이 시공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욜로 캠핑카에서 제작한 욜로마스터 샤워실 버전을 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인산철 배터리가 600A가 탑재가 되어서 벽걸이 에어컨보다는 시스템 에어컨을 적용을 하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독립 샤워실에 고정형 좌변기, 그 다음에 바닥 난방, 히팅 난방, 온수까지 사용할 수 있는 맥스히터 5.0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실내 인테리어 가구가 편백나무로 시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향기가 상당히 많이 나는데요. 친환경적으로 제작이 된 것 같고요.
하이그로시나 그 다음에 무늬목 등등으로 교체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제작하시는 사장님한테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욜로 캠핑카에서 제작한 욜로마스터 샤워실 버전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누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더 멋진 캠핑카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talk about it like you're crazy. You know damn well I can't replace you. Just say what you mean. Don't waste your time being mad at me. Say what you mean, say what you mean. And you'll get what you need, get what you need. What I do is try to give you more than words. When I say I quit, it's only 'cause it hurts. We got places we can go to figure out what we've done, what we need, what to do. Yeah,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The way you look at me is absent. It's like you're walking through a labyrinth. Just say what's going on. Don't waste your time being all alone. Say what you mean, say what you mean. And you'll get what you need, get what you need. What I do is try to give you more than words. When I say I quit, it's only 'cause it hurts. We got places we can go to figure out what we've done, what we need, what to do. Yeah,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Don't play me, 'cause you're pushing me away. Don't say to me that we'll talk another day, 'cause my phone won't be ringing anyway. That's how you roll, yeah. What I do is try to give you more than words. When I say I quit, it's only 'cause it hurts. We got places we can go to Figure out what we've done, what we need, what to do. Yeah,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What I do is try to give you more than words. What I say, when I say I quit, it's only 'cause it hurts. We got places we can go to figure out what we've done, what we need, what to do. Yeah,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I could be wrapped around your arms instead of being lonely. We could be gazing at the stars, but now it feels just like I wandered off into a room and closed the door behind me. I never gave the key to you, even though I wanted to. I should be trying something new, but now my body's aching. I'm tired of dwelling in the dark, it's just that my heart can't take it. I didn't know what it would cost me when I let you go. I feel alone, and I'm just singing, mm, mm. It should have been you. Another time, another place, I just know. It could have been you. What a crime and what a shame to let go. Sometimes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t should have been you. I could be driving to your place, but now the ground is shaking. Could be a face, but it feels like it will never go away until we make up. I can't be myself. I never knew how much I needed you. It should have been you. Another time, another place, I just know. It could have been you. What a crime and what a shame to let you go. Sometimes I just don't know what to do, 'cause it should have been you. It should have been you. I could be wrapped around your arms.